배성재의 텐 2부가 시작됐고요. 매주 일요일은 김소혜 라디오 DJ 만들기 프로젝트. 소혜야, 라디오가 하고 싶어? 저 김소혜.
아, 잠깐만.
<laughs>
<laughs>
왜 그래?
내가 실수한 거야?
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마음이 급해가지고.
소혜야, 라디오가 하고 싶어?
자, 여기까지 살렸고.
저
저 김소혜 그리고 배성재 배라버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 코너는 사연도 소개하고 연기도 하는 시간. 저 팽디가 다양한 연기에 도전해보는 시간이기도 하죠. 한입사인? <laughs>
한입사인. 한입사인?
사인?
자, 자.
한입사인?
한입사연, 한입연기!
자, 주변에 특이한 캐릭터를 가진 사람이 있다면 일요일 게시판에 와서 제보해 주세요. 아, 저와 팽디가 맞춤형으로 연기해드립니다. 아, 요즘 팬사인 많이 하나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아, 이번에 제가 아직 만명 이벤트를 못해서 팬카페.
음. 음.
이제 정말로 일단 그것부터 할 거예요.
네네.
채팅!
아하.
네.
사인.
금방 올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주에. 네.
네네네. 자, 아, 소혜 좋은 일 있니? 물어보신 분이 있고요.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네.
네.
자, 바로 사연 만나보죠. 이승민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네.